제이십 장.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마리아야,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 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번 주 요절 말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선포 말씀. 홍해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홍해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홍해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홍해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은혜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예수님의 시신을 아리마대 요셉이 수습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을 세마포로 싸서 무덤에 모셨는데 그 이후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막달라 마리아뿐만 아니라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 이런 사람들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결국 예수님의 무덤에 온 이유는 유대인의 관습대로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때는 큰 문제가 발생했는데 무덤을 막아놓은 돌이 옮겨진 것이었습니다. 이 돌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일반 여인들이 옮겨 놓을 수도 없고 한 사람이 옮길 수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에서는 다른 복음서에서는 천사가 그 돌을 옮겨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요한복음에서는 그 돌이 옮겨진 것을 보고 누군가 예수님의 시신을 빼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이 나왔지만 예수님은 그 자리에 계시지 않았고 예수님을 쌌던 세마포와 수건은 그 자리에 잘 놓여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일어나셨고 수건과 세마포를 스스로 벗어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잃어버렸다라고 생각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구 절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야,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알지 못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믿지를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결국에 믿지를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그대로 죽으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내가 생각한 대로 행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하신 말씀을 분명하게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다시 살아나시겠다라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 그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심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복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참된 복음의 마침표는 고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난 이후에 부활하심으로 완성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믿는 자들에게 영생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이후에 마리아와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무덤에 나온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을 보고 그곳에서 슬퍼하고 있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이신 줄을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자신의 두 눈으로 바라보았지만 자신의 그, 그의 생각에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그 생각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알아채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마리아를 부르셨을 때 그제서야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그 즉시 살아나셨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요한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살아나셨음을, 살아나셨음을 깨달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마가복음을 보면 그들은 처음부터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지 않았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믿음 없는 모습을 보시, 보시면서 꾸짖으시는 그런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심으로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자신을 증명하셨고, 그제서야 제자들의 믿음은 온전해졌습니다. 이전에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한 믿음 없는 모습의 제자들이었다면 이제는 부활하심을 믿게 되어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성령을 주심으로 날마다 함께 하시는 은혜가 충만한 삶이 되게 하셨습니다. 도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마도 그 사실을 믿지 못하였습니다. 그 자리에 있지 않았던 도마는 자신의 두 눈과 손과 옆구리를 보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자신은 믿지 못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보고 듣고 경험한 것만 믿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자는 무엇이냐? 보지 못하였지만 믿는 자입니다. 나를 사랑하심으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보지는 못하였지만 그것을 믿음으로 제자들과 같은 온전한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나는 나의 소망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불어넣어 주시고 오늘 하루도 함께하여 주심으로 승리케 하시는 복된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온전한 믿음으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붙잡고 승리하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두나미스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에 기도의 문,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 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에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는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산발랏과 도비야는 잠잠할지어다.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기도합니다. 우리 속회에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도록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 회복, 물질 영적 지경의 확대, 인격 성숙과 하나님 가까이 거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 가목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건, 사고, 질병을 일으키는 영들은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자녀들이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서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이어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수험생을 위한 중보기도합니다. 그동안 준비하고 땀 흘린 노력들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기쁨의 열매를 거둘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실하게 준비한 수험생들에게 담대함과 평안함을 주시옵소서. 마지막까지 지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집중력과 기억력을 더하여 주시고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수험생들의 대입진로에 주님께서 친히 간섭해 주시옵소서. 대학을 결정하고 학과 전공을 결정할 때도 주님께서 친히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시험 당일 건강을 잃지 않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시험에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면접 시 질문에 막힘없이 술술 잘 대답하게 하시고 면접관들의 마음을 감동 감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